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대에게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요소를 참고해 주시고 참고를 해야 되는 영상과 악보 링크들은 설명란을 참고를 해주세요. 4분의 4박자는 한마디에 4분음표가 4개씩 들어간 박자인데요. 오늘 배울 곡은 조금 빠른 템포이기 때문에 빠르게 지휘를 해보자면은 1, 2, 3, 4, 1, 2, 3, 4, 1, 2, 3, 4. 셈여림은 강, 약, 중강, 약, 강, 약, 중강, 약. 이렇게 됩니다. 그럼 피아노 뚜껑을 닫고 리듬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왼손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박자를 바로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그 다음 메트로놈 100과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그 다음 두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양손 타이밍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왼, 양, 양, 왼, 양, 양. 그 다음 천천히 박자를 세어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그 다음 메트로놈 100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그럼 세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세 번째 리듬도 양손 타이밍이 같기 때문에 박자를 천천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그럼 메트로놈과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그 다음 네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역시 양손 타이밍이 같기 때문에 천천히 박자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그럼 메트로놈 100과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리듬을 파악했으면 이제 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곡은 4분의 4박자의 C major입니다. 그럼 C major 스케일을 쳐보도록 할게요. 1도, 4도, 5도, 1도. 그럼 26마디부터 37마디까지 코드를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코드를 읽을 때는 왼손은 근음, 베이스를 누르고 오른손은 그 코드를 top note에 맞춰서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26마디부터 29마디까지는 top note를 미로 잡을 건데요. 일단 26마디를 보면은 왼손은 일단 옥타브로 중복으로 누를게요. 그리고 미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리고 왼손은 B음만 누르고 오른손 E 마이너는 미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 다음 A 마이너는 기본 위치로 누르게 되겠죠. 그 다음부터는 옥타브 중복을 빼고 베이스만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G, G 기본 위치, 그 다음에 A 마이너의 기본 위치, G의 기본 위치, 다시 A 마이너. 그 다음 30마디부터 33마디를 보도록 할게요. 여긴 다시 옥타브 중복으로 누르고요. top note를 파에 맞춰서 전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D 마이너는 오른손은 또 파에 맞춰서 자리 바꿈을 할게요. 그 다음 도약을 해서 올라갈 건데요. 왼손은 G를 옥타브 중복으로 누르고 오른손은 F 메이저의 기본 위치를 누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다시 음 하나만 누를 건데요. 왼손은 G, 오른손은 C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리고 여기서 왼손은 F, F 메이저의 자리 바꿈, 다시 돌아오기. 그 다음 26마디부터 29마디를 다시 반복을 하고 34마디로 넘어올 건데요. 34마디도 30마디와 동일하게 누르고 35마디도 동일하게 누르고 그 다음 도약하는 것까지 동일하게 누를 건데요. 여기서 G 메이저 코드부터 단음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리고 분수 코드. 그 다음 G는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위치로 끝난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한번 코드만 박자대로 눌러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26마디부터 37마디까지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할 때는 29마디, 33마디, 37마디는 제외를 하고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줄의 네 번째 마디는 적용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마디들은 그냥 아까 코드를 읽었던 대로만 눌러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할 때는 아까 옥타브 눌렀던 것 중에서 아래에 있는 근음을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같이 타이밍을 보자면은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네, 이렇게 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메트로놈 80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그럼 29, 33마디에는 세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하고 37마디에는 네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29마디를 보자면은 1, 2, 3, 4 이렇게 됩니다. 그럼 메트로놈 80에 맞춰서 연속 두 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그 다음 33마디도 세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1, 2, 3, 4. 네, 이렇게 됩니다. 메트로놈 80에 맞춰서 연속 두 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2, 3, 4. 그 다음 37마디에는 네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타이밍을 보시면은 1, 2, 3, 4. 네, 이렇게 됩니다. 역시 메트로놈 80에 맞춰서 연속 두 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1, 2, 3, 4, 1. 그럼 26마디부터 37마디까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메트로놈 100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그럼 전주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마디부터 세 번째 마디까지는 악보를 참고를 하시면 되고, 네 번째 마디부터 17번째 마디까지는 베이스만 누르도록 하고, 18번째 마디부터 25번째 마디까지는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마디부터 세 번째 마디까지 볼게요. 악보를 참고해서 쳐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 다음 4마디부터 17번째 마디까지는 왼손은 코드에서 베이스만 누르도록 할 건데요. 한번 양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18마디부터 25마디까지 왼손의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할 때는 그 코드의 근음을 옥타브로 누르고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누른 다음에 마지막만 오른손 리듬에 맞춰서 똑같이 이렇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8마디부터 25마디까지 양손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전주를 쭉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그럼 전주와 완성된 부분을 같이 연결을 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오늘은 그대에게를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그 다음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